보니까 네, 그 애들이 놀래가지고 부모님 모시러 간다 그래서 막 들판으로 날뛰니까 들판에서는 이제 호미하고 막 일하잖아. 그래서 이제 그거 다 내동댕이 치고 마을 사람들이 와서 경허선사 모시고 경허선사가 열반할 때 이제 그 열반계 쓰시고 그 다음에 이제 김탁을 불러. 제일 먼저 김탁은 이제 경허선사도 이제 여러 번 말을 해놓았어요. 왜냐하면 뭐든지 김탁한테 알려야 되니까. 그래서 김탁이 제일 먼저 달려와서 그 임종 보시면서 이제 그 임종계 쓰시고 이제 붓을 허공에 던지고 열반하시거든요. 그래서 그것이 또 그 처음 출발할 때 넣으면 좋지 않을까 하는데, 내가 시나리오 학원 다닐 때는 또 그 시나리오 그 강사가 그 무공치를 넣으면 좋다고 또 하더라고. 전봉준 일어나는 거. 뭐 여러 가지가 뭐 좋은 일이 있겠지만은 어찌됐건 뭐 그런 날이 꼭 내 살아생전에 왔으면 좋겠다 이런 얘기지. 그러니까 어쨌든 경허선사에게 있어서 이 한일합방은 말 그대로 죽음과도 같은 더 이상 희망의 끈을 다 놓아버린 그런 상태라 이 슬픈 그 저기 뭐죠? 서간도 나와 있는 게 이제 경허선사가 삼수갑산으로 옮기면서 이제 남전당 한규를 보고 싶어 해요. 남전당 한규만 딱 한 명. 그러니까 남전당 한규, 영호당 박한영, 그 다음에 그 만호당 상경이 다 다녀갔지만 경허선사는 남전당 한규랑 가장 친해요. 그래가지고 남전당 한규한테 편지를 뭐라 하냐면, 내가 여기를 와보니까 새도 울지 않고 꽃도 피신. <laughs> 갑산은 원래 그래요? 너무 황폐한 곳이라 여기는 새도 울지 않고 꽃도 피지 않는 곳이다. 근데 다만 토지신이 나를 허락한 곳이다 라고 쓰시고, 그대가 형이 거기다 써. 나 남전당 그러면 안 되잖아. 남전당이 죽잖아, 걸리면. 그러니까 형이 만약에 여기 같이 있을 수 있다면 내가 웃음으로 좀 살 수 있겠다라는 농담. 평소 농담을 잘하시니까 그런 그 서간문이 남아있어요. 근데 신기하게 그 정말 이게 비밀이 유지될 수 있었던 거는 남전당 한규가한테 보낸 거나 영호당한테 보낸 거나 다 누가 갖고 있어? 한 사람이 갖고 있어. 전병근이라는 분이, 전병근이라는 분은 반드시 극락세계에 가셨을 거야. 안 가셨으면 부처님 부탁해요. 전병근. 이 사람이 그 경허선사 서간문 13개를 다 갖고 있는데 얼마나 이게 두려웠으면은 자기 자신을 그 천안정씨 문효공파에 못 올려요. 그러다가 죽기 전에 그래도 내 아들은 어떻게 좀, 내가 죽은 죽더라도 내 아들은 어떻게 좀 해봐라 해서 그 죽기 전에 그 전병삼이라고 말했잖아요. 여기 그 동왕 이거 할 때 그 사람이 말을 해주더라고. 그래서 그 사람한테 호적을 부탁해갖고 자기가 그걸 해줬다고 하더라고. 아주 잘한다고.